Ice in my veins, I've been driving this train. Years in this lane, there's
안녕하세요. 꿀팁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청주시 흥덕구 복대동의 주택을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이 층 다가구 주택으로 일 층은 투룸 네 가구, 이 층은 주인세대와 원룸으로 구성되어 있는 주택입니다. 각 가구는 화장실이 리모델링이 되어 있어 부분적인 수리 후 즉시 임대가 가능합니다. 전체 가구를 가족분들이 사용하고 계셔서 별도로 보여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먼저 외관 살펴보겠습니다. 주 구조는 조적조로 되어 있으면서 보시는 것처럼 마감은 벽돌 마감을 하였습니다. 벽돌 마감의 특징에 따라 단열과 내구성 및 내화성이 우수합니다. 난방 및 취사는 도시가스로 되어 있어 비용에 대한 부담이 적습니다. 외관은 전반적으로 깨끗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으며 건물 내외부는 큰 하자가 없습니다. 그럼 주인세대 살펴보겠습니다. 주인세대의 경우 방 세 칸과 화장실 한 칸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인세대는 샤시와 싱크대만 리모델링이 되어 있어 나머지는 리모델링 및 수리가 필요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우선 첫 번째 방입니다. 전반적으로 방의 크기가 매우 크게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 방의 경우 양쪽으로 창이 나 있어 채광 및 통풍이 매우 우수합니다. 다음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역시 첫 번째 방과 크기가 동일합니다. 역시 크기가 좁지 않아 침대와 옷장을 넣고도 넉넉한 생활이 가능한 크기입니다. 다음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역시 구축이라 매우 넓게 나와 있습니다. 화장실 역시 전체 리모델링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단 크기가 좁지 않아 욕조와 샤워부스를 둘 다 설치하셔도 될 넉넉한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주방입니다. 주방은 싱크대가 리모델링이 되어 있어 별도의 수리가 필요할 것 같진 않습니다. 또한 구조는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어 안쪽에 냉장고를 넣는다면 좀 더 깔끔한 주방 환경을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옥상은 주방을 통해서만 출입 가능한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안방입니다. 안방은 다른 방들에 비해 일 점 오 배 넓게 나와 있습니다. 구축에 따라 별도의 화장실이나 드레스룸이 없는 대신 넉넉한 공간의 활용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보신 매물은 전반적으로 리모델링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육십칠 평 대지에 있어 차후에 신규 건축이라든지 리모델링에 유리합니다. 보시는 매물의 가격은 삼억 오천입니다. 매물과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은 연락주시면 자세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